국가가 배당금을 주는 거와 기본소득을 논아주는 거하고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기본소득은 사십만 원씩을 준다고 그러면 일정해. 국민들이 그냥 음, 돈 들었나 보다. 음, 관리비나 내지 아파트 이러고 앉아있지만, 배당금은 야 이달에는 배당금이 얼마가 될까? 백오십만 원 이하는 안 줄어. 국가에서 기본 생활비 그거 기본 수당 받으면 됩니까? 그건 거지야. 지금 우리나라가 복지 예산이 일 년에 이백조야. 국가 예산의 사십 퍼센트야. 국가 예산의 사십 퍼센트가 지금 복지 예산으로 나가고 있는데 또 기본소득을 보장해준다. 이런 미친놈들이 어디 있나? 맞는 말이에요? 그거 기본소득 받는 사람들 숫자가 몇 명인지 압니까? 그거에다가 사십만 원씩만 줘봐요. 백만 원씩 한번 줘본다. 백만 원 줄 리도 없지만 결국 이삼십만 원 더 하면은 국가 예산이 거들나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그러면 복지 예산이 전체 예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돼. 그건 그런 나라는 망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야당 당대표, 그걸 여러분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지 이제 이해가 가죠. 여야의 대표들 정신 차려야 돼. 지금도 복지 예산이 이백조야. 국가 예산의 사십 퍼센트야. 이 정신 나간 사람들아, 이 병신 같은 사람들아, 국가 예산의 사십 퍼센트가 복지 예산인데 거기다가 기본소득을 거기다 또 갖다 붙여. 내가 주는 배당금은 지금 나가고 있는 모든 복지 예산이 없애버려. 제로! 그래서 다음 대선은 배당금을 주는 허경영과 복지 예산을 기본소득을 주겠다는 그런 포퓰리즘을 만들어내는 그런 썩은 정치인들과의 싸움이야. 맞아 맞아. 총재님이 어떻게 대통령이 되냐 그런 걱정하죠. 그때는 이상한 계기가 나타나. 이상한 계기가. 이상한 계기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계기가 나와. 예. 이상한 계기가 나타날 수가 있어 없어? 그래서 다음 대통령 선거는 스릴 있겠어 없겠어요? 스릴 있겠죠? 근데 나는 세계의 대통령을 노리지 한국 대통령은 별 관심이 없어. 어. 그런데 계단을 가도 한 발짝 바닥을 밟아야 다음 계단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앞에 계단이 하나 있는데 한국 대통령이. 맞겠죠? 그러니까 신인이 와서 한국 대통령을 거치는 게 좋겠다. 한국 대통령 한 달 이상 안에 바로 개헌하고 황제로 올라가. 황제가 돼가지고 강력한 드라이브를 써서 한민족을 지금보다 천배 만배 강도 높은 민족으로 만들어가지고 세계를 향해 통일로 나가는 거예요. 가슴이 벌렁벌렁 기분이 좋아가지고 허경영이가 대통령이 됐다고 그러면 가슴이 벌렁벌렁 사람들이 막 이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져 버려요.